안녕하십니까. 화물맨 마케팅팀 하상민 부장입니다. 먼저 화물맨 소개를 하자면 화주와 주선사, 화물 차주를 연결해주는 서비스로서 운송 주선사용 프로그램인 백폰과 차주용 프로그램인 차주용 어플을 개발하여 화물정보 등록부터 화물 조회, 그리고 설정, 배차 관리부터 인수증 등록 및 세금 계산서 발행 등 각종 세무 서비스 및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물맨은 화물정보망이라는 업종을 국내 최초로 만든 회사로 지난 26년 동안 5톤 이상 화물정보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연간 거래액은 약 2조 원 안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화물차주 회원은 약 5만 명가량이고 운송 주선사 회원사는 전국 약 1만 3천여 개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연중 무휴 24시 콜센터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화물맨은 화물시장에서의 상생을 모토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안심결제 서비스를 지난 9월부터 런칭했던 거고요. 화물맨의 안심결제 서비스는 특별합니다. 화물맨이 직접 운송료를 즉시 선지급하고 운송 주선 회원사로부터 이후에 회수하는 방식이며 회원사들은 한 건 한 건 소중한 오더의 배차 성공률을 높일 수 있게 됐고 차주 회원들은 운송료 지연 정산 및 미지급에 대한 불안감을 낮춰 본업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기획하여 오픈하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회원들과 회원사가 안심결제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며 조금 더 단순한 방식으로 안심결제 서비스를 활용하실 수 있게 안심결제 버전 2, 3를 현재 기획 중에 있습니다. 또 2025년 1분기 내에 화물 운송료 결제 수단에 카드 결제 기능을 추가하고 현위치에서 상차지까지의 거리 정보 제공, 그리고 운송료 입금 체크 기능 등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화물맨은 운송 경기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화물 시장에서의 상생을 위한 다양한 고민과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회사는 대기업 또는 투자사의 자본으로 무분별한 퍼주기식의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인 고객들, 즉 결국에는 회원들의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화물맨은 화물 시장의 건전한 성장을 위해 노력하여 시장에서 인정받는 화물 정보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화물맨은 차주 회원들의 편의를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화물 등록량 증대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선사들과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영역에서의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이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통해 물동량 강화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화물맨은 그동안 저희가 해왔던 거에 비해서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들을 앞으로 영운모와 비서실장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해왔던 모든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더욱더 다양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고요. 차주 회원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보다 더 나은 서비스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고톤수에 강하다라는 화물맨의 이미지는 반대로 말하면 저톤수에 약하다라는 인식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화물맨을 사용하는 회원님들 그리고 아직까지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